점점 얼굴이 빨개지는데 <laughs> 너무 떨려요.
아, 떨려 떨려?
언니들 이거 앞에 있는 거 제가 가단이랑 총장 재드릴게요.
떨려. 지금 언니들 지금 오늘 첫 방이야. 지금 처음 이게 나와가지고 지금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일 거야. 안 보이고 언니들 좀 긴장해도 언니들 예쁘게 봐주세요.
언니 이거 가단 오십팔 나오고요. 총장은 사십오 나와요. 근데 약간 제가 입었긴 했는데 언니가 입으라고 해서 입긴 했는데 괜찮나요? 색상은 핑크, 제가 입은 건 블랙, 그리고 소라 이렇게 있고요. 가격은 일 점 삼입니다. 키가 어떻게 되세요? 저 백오십팔이요. 이뻐요. 감사합니다. 너무 떨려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, 여기 서 있으니까 되게 땀나는구나. 왜 땀나는지 알겠네. 미나가 반가워하네. 아 진짜요? 이쁘네요. 잘 어울려요. 감사합니다. 혹시 이거 하실 언니들 있으면 번호 삼백구십사 번 일 점 삼입니다. 빨리 올려주세요. 저 나왔는데 한 분도 이거 안 올려주시면 저 되게 민망할 것 같거든요. 없으실까요? 가단이 또 까먹었어요.
오십팔.
오십팔에 사십오 입니다, 언니들.
어.
저랑 키 비슷한 언니들 혹시 있으시면 구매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떨려요. <laughs> 여기 있으니까 땀나요. 언니 언제 올까요? 좋아요. 언니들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카카오톡 채널 못 들어오실 것 같은 언니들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주시면 제가 들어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떨지 마요 하는데 너무 떨려요.
카라 브이넥 줄무늬로.
카라 없는 줄무늬?
어, 근데 브이넥으로.
브이넥으로? 뭐가 있을까요, 언니들? 언니 입술넥은 좀 별론가요? 입술넥? 카라 없는 입술넥. 브이넥. 어, 이거 언니 하나 있어요. 베이지.
어.
이거 총장이랑 가단 한번 재드릴까요? 오늘 여기 서 있을까 좀 적응이 별로예요?
야, 근데 이거, 이거는 유넥이긴 한데.
언니 이건 어떠세요?
유넥
삼십구 번은 얼마냐고요?
삼십구 번이 어딨어?
언니 삼십구 번을 소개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?
삼십구 번이 뭐야? 아, 너 거가 삼백구십사 번인데.
언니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 삼백구십사 번. 이거.
맞네, 그럼 되겠다.
그냥 언니 저 나갈까요?
삼백구십사, 그냥?
근황. 언니가 보여, 언, 언니가 보여달라는 것 같은데?
아니야.
그거, 그 브이넥 그거 하는 거.
지금 이게 댓글이다 보니까 언니 소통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. 언니.
언니 저 갈게요.
<laughs> 지금 그 낭이 뭐지? 그 낭? 어? 유저 언니 그 낭이 뭐죠? 아, <laughs> 긴장했지. 앞에 나오면 긴장이 돼요.
언니 스타일로 보이는 대로.
아, 내 스타일로?
아, 너 스타일도 보이는 대로 해달라는 거야. 어. 그 낭이 뭐예요? 공일오사님? 그거 입어 그냥 입고 있어.
가격 일 점 삼,
아, 일 점 삼이, 일 점 사?
일 점 삼.
삼? 언니 일 점 삼이야. 완전히. <laughs> 우리 현아 고생했어. 언니 요거 지금 일 점 삼이에요. 일 점 삼. 언니 원사 봐봐. 지금 완전히 고퀄에다가 지금 보시면은요. 언니 요, 요, 여기도 지금 어, 일 점 삼, 만 삼천 원. 지금 여기도 언니 자수야, 자수. 어, 자수를 언니 이렇게 로고 들어가 있는데 지금 요 아이 언니 요거 때문에 소, 솔직히 더 쌈박해 보이잖아요? 산뜻해 보이잖아요? 예쁘죠? 지금 현아가 입고 있었던 게 블랙이고 지금 요렇게 핑크하고 요렇게 어, 소라 블루 칼라.
나 나가 있어야 돼? 언니 저, 저 포함해서 보시면 돼요.
어, 이렇게.
블랙, 핑크, 소라 세 가지 컬러 있어요.